Shorty right there. Say what?
넌 쉽게도 말을 헤어지면 see ya, see ya. 이젠 점점 화가 나. 또 이래 call me, call me, call. 아무렇지 않게 어깨 으쓱 얄미워져. 달콤한 그만 아이스크림 케이크 특별해질 오늘에 어울리는 맛으로 입가에 묻은 아이스크림에 네 가슴 두근거려 내게 다가오겠죠.
왜 춤춰야지, 무반주.
그래, 무슨
반주 넣어줘야지.
수근이 형이 맞췄잖아.
영철이 형 반주 넣어줘야지.
아, 또 반주 넣어야 돼?
반주 좀 부탁해.
그래.
자, one, two, three, four. 카메라 보고 제일 잘하는 거. 제일 잘하는 거에. 그래. 자, 자, 고, 고, 자, 스톱, 스톱, 빠. 야,
내게 내게 있어 no more. 또 사랑을 원해.
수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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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수리야.
아, 예리 씨 지금 뭐 하는 거예요?
멋진 남자친구가 생기게 해달라고 빌고 있는 중이에요. 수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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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리.
여러분들의 애교 한번 좀 쏴주세요. 자, 아, one, 아, two, 아, one, two, three, four. 예리 애교.
그런 거 못하는데. 얘리 그런 거 못해.
사실 아, 나 뭐 하고 있나 이런 생각 들 수 있어요, 진짜로.
네. 왜냐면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어, 연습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게 이제 어, 학교를 그만둔 상태니까 거기서 이제 내가 여기서 그만두면 나는 뭘 먹고 뭘 하고 살아야 될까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그 어린 나이에.
네, 중, 중학생 시절 때 되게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물이 파도 부족해.
거 맞죠? 다 알고 싶어요. 내 맘이 그대보다 깊은 건 아닌지 바보처럼. 하지만 오늘 밤 날 찾지 말아줘. 미친 날 빼놓을 수도 없게 바뀌어 네 심장 더 깊은 곳 달콤한 너의 Russian roulette. 인형처럼 하나부터 열까지 다 어색하지. 평소같이 하면 되는데 너만 보면 시작되는 바보 같은 춤. 내 코의 표정도 팔다리 걸음도 내 말을 듣지 않죠. 덩덩덩덩덩덩덩. 커지는 heartbeat 빨라지는데 너도 짧게 heartbeat 거려 나를 볼 때 마지막 남은 순간까지 점점 다가오지 crazy 아찔하게 껴는 Russian roulette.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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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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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눈빛은 날 아찔하고 헷갈리게 해. 내 이성적인 감각들을 흩어지게 해. Oh bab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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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craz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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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razy. 마네킹 인형처럼 하나부터 열까지 다 어색하지. 서로를 알게 되고 기쁨들이 늘었죠. 오 사랑인가요? 우우, 눈 보고
김예림.
So crazy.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어. I don't know what's happening to me. 한 번도 이런 적은 없었던 걸요. 그대의 매일도 이런가요? 말해줘요. 처음인가요?